오늘 한 사람 박제하려고 하는데, 자, 한번 일단 트롤 있는 구간까지 한번 가봅시다. Speedrun 달려주십시다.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잠깐만요. 다시 왔습니다. 가시면 트롤 TLL 구간이 있는데요. 잠깐만요. 오! 없다. 그 초록색 옷님 그 박제하려고 했거든요. 아, 그냥 박제 영상이 아니라 그냥 한번 깨보는 걸로 목표를 할게요. 제발! 제발! Holy moly! Guacamole! 아, 됐다. 환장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 됐다. 죄송, 여기 그거일 거야. 맞다. 이야. 이얍. 이얍. 빵빵. 엄지야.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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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트롤 구간 있나? 홀리, 한참 안 남았군. 슬랩 다 전복을 하는 건가 마는 건가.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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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잠깐만요. 아, 또 트롤. 때로 때문에 떨어지고 트롤 구간 맞았네. 이야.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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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뭉치기 빡치기 뭉치기 빡치기. 쉬운데요, 슬랩타? 생각보다. 따가, 아, 따가. 여기 아픈 길이거든요. 아주 잘 남았군. 한국인이 제일 싫어하는 속도는 바로 이런 것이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구간 이제 드디어 깬다. 10초만 기다려주세요. 10. 잠깐만요. 어! 어! 여러분 다시 깰게요. 2시간 후. 아, 저분 박제하려고 했거든요, 원래. 와, 저분 진짜.